안녕하세요. 위드어스 대표 허영회입니다. 네, 저희 위드어스는 그린 에너지로 함께 더불어 사는 세상에 기여하고 싶어서 회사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첫 번째 도전으로 비접촉 자전거 발전기를 개발했고요. 그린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모든 이용자들을 위해서 이 비접촉 발전기가 많이 사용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위더스의 with는 함께 일하고 사랑한다는 의미의 with이며, us는 우리의 이웃과 다음 세대를 생각하며, 또 earth는 지구의 생명과 환경을 생각하자는 의미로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처음부터 수출을 목표로 제품을 개발했고, 현재도 수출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자전거 매니아들과 적극적으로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고요. 수출을 통해서 대만, 일본, 미국, 중국과 같은 자전거 소비와 생산을 주로 하고 있는 나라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수출을 진행할 계획에 있습니다. 네, 저는 2013년 11월에 약 10여 년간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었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기 전에 관심 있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좀 더 조사도 하고 공부도 하면서 제가 과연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을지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함께 일하고 있는 우리 그 파트너들과 함께 기술 교류회를 만들어서 그린 에너지 또 디자인, IT 등 여러 분야에 대해서 조사하고 공부하고 함께 생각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린 에너지를 소형화하고 휴대화하는 사업을 한번 해보자는 생각이 같이 공유가 되었고요. 그래서 저희 구성원들 중에 태양광 발전에 대한 직업훈련을 받기도 했고, 또 제품 디자인에 대한 직업훈련을 받기도 했고요. 또 RFID USN에 대한 직업훈련을 직접 받았습니다. 그렇게 2년간 직업훈련을 받고 창업을 준비하면서 저희가 그린 교통수단인 자전거에는 꼭 전기가 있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기술 멘토링을 해주셨던 분들이 우연의 일치이지만 대부분 자전거 매니아 분들이었는데요.
그분들이 가장 강조를 하셨던 건 자전거를 타고 장시간 나가면 늘 집에 돌아올 때마다 전기가 부족해서 곤란을 겪는 경우가 종종 있었고, 그럴 때마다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발전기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는 태양광 또 풍력 발전기를 이용해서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발전기를 만들어 보려고 구상을 했었습니다. 기술 멘토링을 통해서 좀 더 기계적이고 원초적인 발전기야말로 자전거 이용자들이 필요로 하는 충분한 전기 에너지를 생산해 줄 수 있다라는 결론을 얻었고요. 그러나 또 한편 그린 교통수단인 자전거는 사람의 체력을 동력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발전을 하면서 체력을 많이 소모하게 된다면 그 역시 자전거 타는 이용자들 입장에서는 불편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희 구성원 중에는 자전거 타는 것을 또 즐기는 구성원이 있었고, 또 저희도 어릴 때부터 늘 자전거를 타왔기 때문에 아주 예전에 자전거 앞바퀴에 달려있던 발전기가 얼마나 자전거 탈 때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는지를 몸으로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체력 소모를 최소화하면서 필요한 만큼의 전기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고민을 했고요. 그 결과 자석을 이용한 비접촉 발전기라면 자전거 이용자들의 체력을 지켜주면서 필요한 만큼의 전기 에너지를 만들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3년간 기술 개발과 여러 실험을 통해서 지금의 비접촉 발전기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는 2014년 7월에 사업자 등록을 한 이제 만 2년이 갓 지난 신생기업입니다. 저희가 제품 개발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는 이번 올해 2월 스포엑스 2016 전시회에 참가하여 많은 매니아분들의 환영과 격려의 말씀을 듣고 왔는데, 또 한편 저희가 출품한 제품에 대해서 너무 둔해 보인다, 뚱뚱해 보인다, 바나나 우유통 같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는 저희가 정말 상심이 되었습니다. 전시회를 잘 마치고 또 사전 예약과 협업 요청을 받으며 저희는 고무되었지만 또 한편 우리 고객들의 그 요구에 대응하기 위해서 또 그분들의 말씀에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지난 7개월간 정말 치열하게 또 그렇게 보내왔습니다. 저희 제품을 함께 개발하고 있는 협력업체 사장님들과 끊임없이 미팅을 하며 제품의 디자인을 개선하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했었고요. 지금은 그때보다 더 슬림해지고 바나나 우유통 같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 제품의 디자인을 개선하기 위해서 정말 수십 가지의 디자인 목형을 만들고 디자인을 평가하며 지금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또 이 과정에서 부품에 대한 많은 개선이 있었고요. 또 결과적으로 우리 제품을 이용할 이용자들의 또 그때 스포엑스 2016에 참가해서 저희에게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셨던 그 고객분들의 표정이 사실은 궁금해집니다. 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시장에 내놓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이 제품을 보시고 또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해주실지 많은 기대가 되고요. 또 앞으로도 우리는 끝없이 우리 제품을 이용하실 고객들과 함께 소통하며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그들과 함께 이 제품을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그동안 7개월 동안 정말 저희 때문에 힘들어하신 협력업체 사장님들과 또 우리 회사 모든 구성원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2014년 창업선도대학을 통해서 아이디어를 구체화할 수 있었습니다. 2015년 6개월 챌린지 플랫폼을 통해서 제품을 개발할 수 있었고요. 2016년 경북창조경제혁신센터 G스타 드리머스를 통해서 시장 진출과 수출에 열심을 내고 있습니다. 저희는 2019년까지 비접촉 발전기 글로벌 2위 기업이라는 목표를 세우고 저희가 개발한 비접촉 발전기가 전 세계 모든 자전거에서 돌아가는 그날까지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이 제품을 개발하고 또 알려나가고 자전거 이용자들의 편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또한 저희가 최근에 SK텔레콤이나 KT에서 진행하고 있는 IoT 소물 인터넷 서비스에도 저희 발전기를 이용해서 그린 교통수단인 자전거도 IoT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IoT 서비스 플랫폼으로서 저희 발전기 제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또 기술 개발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린 에너지를 휴대화하고 소형화해서 모든 사람들이 생활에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하고 공급하는 것을 비전으로 갖고 있는데요. 저희는 앞으로 자전거뿐만 아니라 전기자전거, 전기 스쿠터, 전기 자동차와 같은 모든 전기 교통수단에서 이 비접촉 발전기를 사용해서 편리하게 전기를 이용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